지금 당신은 두통이 너무 심해서 진통제를 먹어도 낫지 않아 고생하고 계시나요? 갑자기 어지러워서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말이 어눌해지거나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을 경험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혹시나 해서 뇌 검사를 받아봐야 하나 고민하지만 뇌수술이라고 하면 너무 무서워서 계속 미루고 계시죠. 더 무서운 것은 이런 증상들을 단순한 스트레스나 나이 탓으로 넘어가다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신경외과 수술에 관한 이야기는 단순한 의학 정보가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지금 두통이나 신경 증상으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생명을 구하고 건강한 삶을 되찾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실제 정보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두통이 위험한지, 뇌종양과 뇌혈관 질환은 어떻게 구별하는지, 그리고 수술이 필요할 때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는지 정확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뇌 건강을 평생 지킬 수 있는 생활 습관의 비밀까지 상세히 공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런데 잠깐, 이 정보를 듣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두통을 단순한 피로나 스트레스로 생각하고 방치하다가 뇌종양이나 뇌출혈을 뒤늦게 발견하는 경우가 매년 수천 명에 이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뇌혈관 질환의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 없이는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져 평생 후유증을 안고 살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약 이십 분 동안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생명을 구하는 정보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어떤 두통이 뇌종양이나 뇌혈관 질환의 신호인지 알아보겠습니다. 평소와 다른 새로운 형태의 두통이 가장 위험합니다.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극심한 두통이 갑자기 시작되거나 평소 두통과는 완전히 다른 양상을 보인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점점 악화되는 두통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심해지고 진통제로도 조절되지 않는 두통은 뇌압이 높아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침에 더 심한 두통입니다. 잠에서 깰 때 두통이 가장 심하고 일어나서 활동하면 조금 나아진다면 뇌종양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네 번째는 구토를 동반하는 두통입니다. 메스꺼움이나 구토가 함께 나타나고 특히 분사하듯이 토하는 경우에는 뇌압 상승의 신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는 신경학적 증상을 동반하는 두통입니다. 시야 장애, 언어 장애, 한쪽 마비, 균형 감각 상실 등이 두통과 함께 나타난다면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실제로 제가 아는 육십오 세 김모 할머니는 평소 두통이 전혀 없으셨는데 어느 날부터 아침마다 심한 두통으로 깨어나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죠. 하지만 두통이 점점 심해지고 어지럼증까지 생겨서 병원을 찾으셨는데 엠알아이 검사 결과 뇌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다행히 양성 종양이어서 수술로 완전히 제거할 수 있었지만 조금만 더 늦었다면 뇌압으로 인한 위험한 상황이 될 뻔했다고 하더라고요. 뇌혈관 질환의 경고 신호들. 뇌혈관 질환의 위험 신호들도 정확히 알아두셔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심한 두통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심한 두통이라고 표현할 정도의 극심한 통증이 갑자기 시작된다면 뇌출혈이나 뇌동맥류 파열을 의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일시적인 신경 증상들입니다. 한쪽 팔다리에 힘 빠짐, 말이 어둔해짐, 시야가 흐려짐 등의 증상이 몇 분에서 몇 시간 지속되다가 사라지는 경우를 일과성 뇌허혈 발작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뇌졸중의 전조 증상으로 매우 위험합니다. 세 번째는 갑작스러운 의식 저하입니다. 평상시와 달리 멍한 상태가 지속되거나 대화가 잘 통하지 않는다면 뇌혈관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보행장애입니다. 갑자기 걷기가 불안정해지거나 중심을 잡지 못한다면 소뇌나 뇌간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삼킴장애입니다. 음식을 삼키기 어렵거나 사레가 자주 든다면 뇌간 기능에 이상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칠십 세 박모 할아버지는 어느 날 아침 세수를 하다가 갑자기 극심한 두통을 느끼시고 쓰러지셨습니다. 가족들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해서 응급실로 이송되었는데 뇌동맥류 파열로 인한 뇌출혈이었어요. 응급수술을 통해 출혈을 멈추고 동맥류를 치료했지만 하루만 늦었다면 생명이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지금 재활치료를 통해 건강을 회복하고 계시는데 갑작스러운 두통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뇌종양의 종류와 치료법. 뇌종양은 크게 양성과 악성으로 나뉩니다. 양성 뇌종양은 성장 속도가 느리고 다른 곳으로 전이하지 않지만 뇌 안의 중요한 부위를 압박할 수 있어서 여전히 위험합니다. 가장 흔한 양성 종양은 뇌수막종입니다. 뇌를 둘러싸고 있는 막에서 생기는 종양으로 대부분 천천히 자라기 때문에 증상이 서서히 나타납니다. 뇌하수체 선종도 흔한 양성 종양입니다. 호르몬 분비에 영향을 주거나 시야 장애를 일으킬 수 있어서 치료가 필요합니다. 청신경종은 균형 감각과 청력에 영향을 주는 종양입니다. 어지럼증이나 한쪽 귀의 청력 저하가 주요 증상입니다.
악성 뇌종양 중에서는 교모세포종이 가장 악성도가 높습니다. 빠르게 자라고 주변 조직으로 침범하는 특징이 있어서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전이성 뇌종양도 많이 발생합니다. 폐암, 유방암, 대장암 등에서 뇌로 전이된 경우로 원발 부위와 함께 치료해야 합니다. 뇌종양의 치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수술적 제거가 가장 기본적인 치료법입니다. 완전 절제가 가능한 경우에는 수술만으로도 완치가 가능하지만 뇌의 중요한 부위에 있어서 완전 제거가 어려운 경우에는 부분 절제 후 추가 치료를 시행합니다. 방사선 치료도 중요한 치료법입니다. 감마 나이프나 사이버 나이프 같은 정밀 방사선 치료로 수술 없이도 종양을 치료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항암 화학요법은 악성 종양에 주로 사용됩니다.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와 함께 사용해서 치료 효과를 높입니다. 뇌혈관 수술의 종류. 뇌혈관 질환의 수술적 치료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뇌동맥류 치료에는 두 가지 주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두술을 통한 클리핑 수술입니다. 두개골을 열고 직접 뇌동맥류에 접근해서 금속 집게로 목 부분을 막는 수술입니다. 확실한 치료 효과가 있지만 침습적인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혈관 내 코일 색전술입니다. 다리 혈관을 통해 카테터를 뇌혈관까지 넣고 동맥류 안에 코일을 채워서 혈류를 차단하는 방법입니다. 덜 침습적이어서 회복이 빠릅니다. 뇌출혈의 경우에는 혈종 제거술을 시행합니다. 뇌 안에 고인 혈액 덩어리를 제거해서 뇌압을 낮추고 뇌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뇌경색의 급성기에는 혈전 제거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막힌 혈관에서 혈전을 직접 제거해서 혈류를 회복시키는 치료법으로 발병 후 팔 시간 이내에 시행해야 효과적입니다. 경동맥 협착이 있는 경우에는 경동맥 내막 제거술이나 스텐트 삽입술을 시행합니다. 목혈관의 좁아진 부분을 넓혀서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합니다. 뇌동정맥 기형의 경우에는 수술적 제거, 색전술, 방사선 수술 등을 단독 또는 병합해서 치료합니다. 실제 뇌종양 수술 사례. 실제 뇌종양 수술을 받으신 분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육십팔 세 이모 할아버지는 몇 달 전부터 기억력이 떨어지고 성격이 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가족들은 처음에 치매 초기 증상인가 생각했었죠. 하지만 증상이 급격히 악화되어서 병원을 찾았는데 엠알아이 검사 결과 전두엽에 큰 뇌수막종이 발견되었습니다. 종양의 크기가 오 센티미터 정도로 상당히 컸지만 다행히 양성이어서 완전 절제가 가능하다는 진단을 받으셨어요. 수술 전 준비 과정에서는 정밀한 영상 검사를 통해 수술 계획을 세웠습니다.
종양의 위치가 언어 중추와 가까워서 각성 수술을 고려했지만 최종적으로는 전신마취하에서 수술을 진행하기로 했어요. 수술은 육 시간 정도 걸렸고 현미경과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사용해서 정확하게 종양을 제거했습니다. 다행히 종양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었고 주변 뇌조직의 손상도 최소화할 수 있었어요. 수술 후 회복 과정에서는 처음 며칠 동안 의식이 약간 흐릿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자 정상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주 만에 퇴원하셨고 한 달 후에는 거의 정상적인 일상생활이 가능해졌어요. 할아버지는 수술받기 전에는 하루하루가 안개 속을 걷는 기분이었는데 이제는 머리가 맑아져서 이십 년은 젊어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수술한 지 일 년이 지났는데 정기 검사에서도 재발 소견 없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뇌혈관 수술 사례. 뇌혈관 수술 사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삼 세 정모 할머니는 평소 고혈압이 있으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극심한 두통과 함께 의식을 잃으셨습니다. 가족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해서 응급실로 이송되었는데 씨티 검사 결과 뇌동맥류 파열로 인한 지주막하 출혈이었어요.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의식 상태가 많이 나빠져 있었고 즉시 수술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뇌혈관 조영술을 시행해서 파열된 동맥류의 위치를 확인한 후 개두술을 통한 클리핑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수술 시간은 사 시간 정도 걸렸고 파열된 동맥류를 성공적으로 차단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출혈로 인한 뇌부종이 심해서 중환자실에서 오랫동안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이 주 동안 의식이 없는 상태가 지속되어서 가족들이 많이 걱정했지만 의료진의 집중적인 치료 덕분에 점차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삼 주 후에 의식을 회복하셨고 한 달 후에는 간단한 대화도 가능해졌습니다. 퇴원 후에는 재활치료를 꾸준히 받으셨는데 언어치료와 물리치료를 통해 기능을 회복해 나가셨어요. 여섯 개월 후에는 거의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회복하셨습니다. 할머니는 죽을 뻔한 상황에서 살아난 것만으로도 감사하다. 하루하루를 더 소중하게 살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수술 과정과 최신 기술. 실제 뇌수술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신마취를 시행한 후 환자를 수술 체위로 고정합니다. 머리를 특수한 고정장치에 단단히 고정해서 수술 중에 움직이지 않도록 합니다. 두피를 절개하고 두개골을 일부 제거해서 뇌에 접근합니다. 이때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사용해서 미리 계획한 대로 정확한 위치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뇌종양 수술의 경우에는 수술용 현미경 하에서 세밀하게 종양을 제거합니다. 초음파 흡인기, 레이저 등의 첨단 장비를 사용해서 정상 뇌조직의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중요한 기능 부위 근처의 종양인 경우에는 각성 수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수술 중에 환자를 깨워서 언어나 운동 기능을 확인하면서 안전하게 종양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뇌혈관 수술의 경우에는 혈관의 미세한 구조를 다루기 때문에 더욱 정밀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현미경 하에서 머리카락보다 가는 실로 혈관을 봉합하고 혈류를 차단하거나 우회로를 만듭니다. 최신 기술로는 형광 조영술이 있습니다. 혈관에 형광물질을 주입해서 실시간으로 혈류를 확인할 수 있어서 수술의 정확성을 높입니다. 로봇 수술 시스템도 점차 도입되고 있습니다. 더욱 정밀한 조작이 가능해서 수술의 정확성과 안전성을 향상시킵니다. 재활과 사회복귀. 뇌수술 후 재활은 기능 회복의 핵심입니다. 물리치료는 운동기능 회복에 필수적입니다. 마비된 팔다리의 근력과 협조 능력을 회복시키고 균형 감각과 보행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작업치료는 일상생활 동작을 회복시키는 데 중요합니다. 옷 입기, 세수하기, 식사하기 등의 기본적인 생활 동작을 다시 배우고 연습합니다. 언어치료는 언어 기능 회복에 필수적입니다. 말하기, 이해하기, 읽기, 쓰기 능력을 체계적으로 회복시킵니다. 인지 재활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기억력, 주의 집중력, 판단력 등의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훈련을 시행합니다. 심리적 지원도 필요합니다. 뇌수술 후에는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생길 수 있어서 정신과적 상담과 치료가 도움이 됩니다. 가족의 역할도 매우 중요합니다. 환자를 격려하고 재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사회복귀 준비도 단계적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직업 복귀가 가능한지 평가하고 필요하면 직업 재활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최신 치료 기술과 미래 전망. 뇌수술 분야의 최신 기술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을 활용한 진단과 수술 계획이 급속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영상을 분석해서 종양의 정확한 위치와 경계를 파악하고 최적의 수술 경로를 제안합니다. 증강현실 기술도 수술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수술 중에 환자의 뇌 영상을 실시간으로 겹쳐서 보여주어 더욱 정확한 수술이 가능합니다. 로봇 수술 시스템도 점차 도입되고 있습니다. 사람의 손떨림을 보정하고 더욱 정밀한 조작이 가능해서 수술의 정확성을 높입니다. 면역치료는 뇌종양 치료의 새로운 희망입니다. 환자 자신의 면역체계를 활용해서 종양을 공격하는 치료법으로 부작용이 적고 효과적입니다.
유전자 치료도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종양의 유전자 변이를 분석해서 맞춤형 치료를 제공하는 정밀의학이 점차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 치료는 뇌 손상 회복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손상된 뇌조직을 재생시켜서 기능을 회복할 수 있는 혁신적인 치료법으로 기대됩니다. 조기 발견의 중요성. 뇌질환의 조기 발견을 위한 검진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십 세 이후부터는 정기적인 뇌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받아야 할 검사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뇌 엠알아이 검사입니다. 뇌종양, 뇌경색, 뇌출혈 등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가장 정확한 검사입니다. 두 번째는 뇌혈관 검사입니다. 엠알에이나 경동맥 초음파를 통해 뇌혈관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지 기능 검사입니다. 치매나 경도 인지 장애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간단한 검사입니다. 고위험군에 해당하는 분들은 더 자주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가족력이 있는 경우, 고혈압이나 당뇨병 환자, 흡연자, 과도한 스트레스에 노출된 경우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으면 즉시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새로운 형태의 심한 두통, 갑작스러운 신경 증상, 의식 저하, 언어장애, 시야장애 등입니다. 이런 증상들은 응급 상황일 수 있어서 빠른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가족의 역할과 지원. 뇌질환 환자에게는 가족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진단을 받았을 때는 환자가 절망하지 않도록 희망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대의학의 발전으로 많은 뇌질환이 치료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함께 치료 과정을 이겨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세요. 수술을 받기로 결정했을 때는 정서적 지지가 큰 힘이 됩니다. 환자가 불안해하지 않도록 용기를 주고 의료진을 믿고 치료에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수술 후 회복 기간에는 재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리치료, 언어치료 등에 함께 참여하고 집에서도 꾸준히 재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일상생활 복귀를 위한 준비도 함께 해주세요. 환경을 정리하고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도록 집안을 개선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심리적 지원도 지속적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뇌질환 후에는 우울감이나 불안감이 생길 수 있어서 가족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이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뇌질환 진단을 받으셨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현대의학의 발전으로 과거에는 치료가 어려웠던 많은 뇌질환들이 이제는 충분히 치료 가능합니다.
뇌종양의 경우 조기에 발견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완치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뇌혈관 질환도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대부분 정상적인 생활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수술 기술의 발전으로 과거에는 불가능했던 수술들도 이제는 안전하게 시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소 침습 수술, 내시경 수술, 로봇 수술 등의 첨단 기술로 수술 부담을 크게 줄였습니다. 재활치료 기술도 크게 발전해서 기능 회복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가상현실 재활, 로봇 재활 등의 새로운 기술들이 도입되면서 더 효과적인 재활이 가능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의지입니다. 환자 본인의 치료 의지와 가족의 사랑, 그리고 의료진의 노력이 합쳐지면 어떤 어려운 상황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실천 가능한 건강관리 지침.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뇌 건강관리 지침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매일 실천해야 할 것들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십 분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세요. 뇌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운동을 하세요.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충분한 물을 마시세요. 탈수는 뇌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뇌에 좋은 음식을 의식적으로 섭취하세요. 생선, 견과류, 베리류를 꾸준히 드세요. 주 단위로 실천해야 할 것들입니다. 일주일에 이에서 삼 회는 좀 더 강도 높은 운동을 하세요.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좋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시간을 가지세요. 새로운 언어, 악기, 취미 등은 뇌를 자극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만나는 시간을 가지세요. 사회적 교류가 뇌 건강에 중요합니다. 월 단위로 실천해야 할 것들입니다. 한 달에 한 번은 혈압을 재어보세요. 고혈압은 뇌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요소입니다. 체중과 허리둘레를 측정해서 비만을 예방하세요. 스트레스 수준을 점검하고 관리 방법을 찾아보세요. 연 단위로 실천해야 할 것들입니다. 정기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특히 오십 세 이후에는 뇌검사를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도전하세요. 평생 학습과 새로운 경험이 뇌를 젊게 유지합니다. 여러분, 오늘 신경외과 수술에 관한 중요한 정보들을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뇌종양과 뇌혈관 질환의 증상과 치료법, 그리고 뇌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까지 포괄적으로 다뤄보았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입니다. 의심 증상이 있으시면 두려워하지 마시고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도 나누어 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 두통이나 신경 증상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척추센터의 척추 전문 수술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허리디스크, 목디스크, 척추관 협착증, 척추측만증 등 다양한 척추 질환의 수술적 치료 방법과 최신 기술들을 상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만성 허리 통증과 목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척추는 우리 몸의 기둥 역할을 하는 중요한 구조물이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최소 침습 척추 수술, 내시경 척추 수술, 로봇 척추 수술 등 첨단 기술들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해 계속해서 유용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뇌 건강 잘 챙기시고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